여러분, 골프 스윙 정말 잘하기 어렵죠? 특히 공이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날아가거나 비거리가 부족하다고 느끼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대부분 스윙의 기본 동작, 바로 로테이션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로테이션이라니 얼마나 중요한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로테이션은 골프 스윙에서 정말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로테이션의 중요성과 효율적인 로테이션을 만들어 스윙의 정확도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로테이션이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점을 연습해야 더 잘 칠 수 있는지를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로테이션이란 무엇인가? 골프에서 로테이션은 단순히 몸을 돌리는 움직임이 아닙니다. 스윙을 하는 동안 상체와 하체가 각각의 타이밍에 맞춰 효율적으로 회전하며 조화를 이루는 행동이죠. 백스윙부터 다운스윙, 그리고 팔로우스루까지 모든 과정에서 몸이 올바른 순서로 돌아가야만 공에 강한 힘과 정확한 방향성을 부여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로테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상체만 과도하게 움직이면 슬라이스가 발생하기 쉽고, 반대로 하체가 너무 고정되면 공을 제대로 맞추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상하체의 회전이 미처 분리되지 못하고 한 번에 우당탕 돌면 결국 페이스가 열리거나 닫히면서 공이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죠. 그러니 로테이션은 단지 몸통을 돌리는 행동이 아니라 골프 스윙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몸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스윙의 방향성, 비거리, 그리고 안정성이 완성될 수 있어요. 로테이션의 세 가지 핵심 방법. 첫 번째, 어깨 회전을 인지하는 막대기 연습법. 먼저 로테이션의 기본은 바로 상체 회전, 특히 어깨 회전입니다. 스윙을 하는 동안 어깨와 몸통이 제대로 회전하지 않으면 스윙이 틀어지면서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져요. 여기에서 도움을 줄 연습이 바로 막대기 연습법인데요. 이 방법은 어깨 회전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먼저 집에 있는 막대기나 봉 같은 긴 물건을 준비합니다. 어드레스 자세를 살짝 잡은 뒤 막대기를 양손으로 어깨 높이에 맞춰 수평으로 잡아주세요. 이때 막대기가 지면과 평행이 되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상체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보세요. 막대기의 끝이 백스윙 방향, 즉 목표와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몸을 돌리면서 척추 각도는 그대로 유지해야 해요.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몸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 골반도 자연스럽게 따라가면서 회전하도록 해주세요. 골반을 너무 고정하면 상체와 하체가 따로 놀게 돼요. 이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어깨를 부드럽게 회전시키는 느낌을 점점 익힐 수 있습니다. 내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야 하는구나 라는 실감이 딱 옵니다. 그러면 실전 스윙에서도 훨씬 자연스럽게 어깨 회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중 이동과 하체 리드를 위한 발 뒤꿈치 체크 연습법. 이번에는 체중 이동과 하체 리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골프에서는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하체가 먼저 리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많은 골퍼들이 상체부터 움직이는 실수를 범하곤 하죠. 이러면 스윙이 불안정해지고 슬라이스나 훅 같은 문제를 만들게 됩니다. 이 연습법은 먼저 어드레스 자세를 준비하고 백스윙을 할 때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을 싣는 느낌으로 몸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이때 오른쪽 골반이 약간 회전하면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동돼야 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에서는 체중을 왼발 뒤꿈치로 옮기면서 하체가 먼저 회전하고 상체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타이밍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체중 이동이 너무 급하게 이루어지거나 골반이 돌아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상체와 하체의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체중을 이동시키면서 하체가 먼저 리드하고 상체가 따라오는 연습을 반복해보세요. 이 연습을 꾸준히 하면 공을 칠 때 몸의 회전과 체중 이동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상체, 하체 분리 동작 익히기 벽 연습법. 마지막으로 소개할 연습법은 상체와 하체의 분리 동작을 익히는 방법입니다. 로테이션의 가장 큰 핵심은 사실 상체와 하체가 완전히 분리되면서 돌아가는 순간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벽 연습법을 통해 상체와 하체가 어떻게 따로 움직이는지 간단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벽에서 약 30cm 떨어진 지점에 서고 이때 백스윙 방향으로 벽을 등지도록 어드레스 자세를 잡아주세요. 천천히 백스윙을 하면서 상체를 회전시켜보세요. 뒤쪽 팔꿈치가 벽에 살짝 닿을 때까지 어깨와 골반을 돌려주는 게 핵심인데요. 이 과정에서 하체는 살짝 고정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는 하체가 먼저 리드를 시작하면서 골반이 미묘하게 회전하고 그 뒤에 상체와 팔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도록 합니다. 이 연습을 익히면 상체와 하체의 역할 분담 덕분에 스윙이 훨씬 안정적이며 힘의 전달도 더 명확해집니다. 벽을 활용해 상체와 하체의 역할을 분리해 연습하면 실제 필드에서도 스윙 타이밍이 한결 부드러워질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로테이션 방법 3가지가 여러분 스윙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첫 번째, 어깨 회전을 정확히 인지하고, 두 번째, 체중 이동과 하체 리드를 통해 자연스러운 스윙 타이밍을 만들고, 세 번째, 상체와 하체의 분리 동작으로 안정적인 스윙 감각을 익히는 것이 핵심입니다. 골프는 단순히 힘만 쓰는 운동이 아닙니다. 정확한 회전 운동과 타이밍이 맞아야 비거리도 늘어나고 공의 방향도 정확해집니다. 연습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